반갑습니다. 공장투자의 진심인 남자 셔리형입니다. 자, 오늘 또 저와 함께 경매로 나온 물건 한번 같이 살펴볼 건데, 경기도 고양시 일산 서구 가좌동에 나온 물건입니다. 물건 종별이 지금 근린시설인데, 여기 가운데 사진을 보면 알겠지만 뭐 말이 근린시설이지 거의 그냥 주택입니다. 그리고 건축물 대장을 보면은 원래는 주택이었다가 근생으로 변경을 한 거죠. 그래서 경매 정보지의 사진을 보면은 생긴 거는 그냥 거의 뭐 옛날 가정집 비스무리하게 생겼습니다. 근데 이 물건을 이제 관심 있게 보셨던 분들은 제가 생각할 때는 두 가지로 나뉠 것 같아요. 이 첫 번째는 뭐냐, 이거를 받아가지고 그냥 살짝 뭐 손만 본다던가 리모델링 가볍게 해가지고 내 사용에 알아서 맞게끔 그냥저냥 이제 쓰시려는 분이 있으실 것 같고, 이제 그 두 번째 부류가 뭐냐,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게 오래된 주택이고 준공된 게 거의 한 이십오 년 전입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이 건물로서의 가치가 상당히 낮아요. 그래서 이거를 다 부셔버리고 여기에다가 공장 밀집지역이기 때문에 공장을 신축해가지고 실사용을 한다거나 아니면 신축한 거를 분양을 해서 매도를 하고 수익을 만들겠다, 요렇게 생각하시는 부류 해서 한 크게 두 가지 정도로 나뉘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 물건 감정가가 지금 최초에 오억 팔천이었습니다. 근데 영상 업로드 기준으로 했을 때 바로 내일이죠. 지금 내일 삼 차 해가지고 이억 팔천오백에 삼 차로 시작을 하거든요. 거의 감정가 대비했을 때는 반절로 떨어진 가격으로 입찰이 진행될 예정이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감정가 대비 뭐 한 오십 퍼센트 지금 떨어졌다 이러면은 상당히 지금 많이 떨어졌고 유찰이 벌써 두 번이나 됐기 때문에 당연히 사람들의 이 관심도가 높을 수밖에는 없겠죠. 근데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그냥 이거 싸게 받아가지고 리모델링이나 수리 조금 한 다음에 그냥 있는 그대로 쓸 거다 라는 분들은 솔직히 이번 회차에는 들어갈 만한 가격이기는 합니다. 근데 만약에 아까 말씀드렸던 두 번째 케이스 있죠. 이거 부신 다음에 공장 창고 신축해가지고 매도를 하던 아니면 실사용을 하던 요렇게 가실 분들은 지금 삼 차 가격에 이제 들어가야 되는 건지 아니면 뭐 살짝 또 기다려야 되는 건지 이게 이제 고민이 좀 많이 되실 겁니다. 왜냐면은 이래저래 이제 철거비, 다시 공장 창고로 신축해가지고 가는데 들어가는 그 제반 비용들 이런 거 저런 거 계산을 해보면은 실사용자분들한테는 메리트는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거 새로 지어가지고 그냥 공장 창고 만들어서 팔 거다, 매도해서 수익을 낼 거다 라고 이제 짱구를 굴려보신 분들한테는 이 현재 지금 이억 팔천오백 요 가격이 이번 회차에 최저가 조금 넘겨가지고 받자니 조금 이거 애매하고, 이거를 유찰하자니 누군가는 가져갈 것 같고, 지금 딱 딜레마에 처해 있는 가격이긴 합니다. 그 두 번째 케이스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이 물건이 문제가 또 하나 뭐가 있습니까? 지금 보면 토지가 깔끔하게 한 필지만 나왔어요. 대지 해가지고 백이십삼 평 이렇게 한 필지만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게 도로 필지가 안 보이죠?
이 본부지가 쉽게 말해서 나라 땅에 붙어가지고 진입도로에 대한 뭐 지분 소유가 필요가 없다 이러면은 괜찮은데, 또 이 물건은 그런 케이스도 아니죠. 지금 요 빨간색으로 해놓은 게 우리 경매 물건의 목적물 본부지고, 이 지금 노란색 필지 있죠. 이게 이제 진입로인데 지목은 도로인데 소유가 개인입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지금 우리 본부지하고 요 자주빛, 요 색깔 국유지로 표시되어 있는 이 땅하고는 이렇게 노란색으로 진입로가 껴 있습니다. 근데 우리 경매 목적물에는 지금 이 노란색 필지에 대한 소유는 나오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이 노란색 도로 필지가 뭐 도로 등재가 됐냐 아니면 도로 등재가 안 돼 있는 거냐 이런 것도 확인을 해봐야 되고, 또 여기가 막다른 도로입니다. 이게 차라리 그냥 여기 길이 쭉 이어져 가지고 어디론가를 그냥 좀 이어주는 그런 통행도로라고 하면 괜찮은데, 이게 어쨌거나 지금 막다른 도로예요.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나중을 위해서라도 진입 도로에 대한 지분 소유권을 일부라도 갖고 있는 게 마음은 편합니다. 나중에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또 내가 어떤 일 때문에 도로 필지에 대한 권리가 있어야 머리 아픈 일을 안 겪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쨌거나 이 도로 필지에 대한 소유권이 일부라도 경매 목적물에 같이 안 나왔다. 요거는 또 이제 우리 입찰하려는 사람들한테는 좀 깨림직하죠, 솔직히. 현재 토지 위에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이종 근생이라고 해가지고 한 사십 평 조금 안 되는 작은 건물이 하나 들어가 있고 창고 조금 들어가 있죠. 근데 말씀드렸던 대로 사용 승인이 천구백구십구 년입니다. 그러면 거의 지금 느낌은 한 이십오 년 정도 된 건물이기 때문에 솔직히 이제 건물로서의 어떤 경제적인 가치는 그렇게 크지 않겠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물건은 땅을 보고 들어간다, 그런 느낌이 이제 드는 물건이죠. 지금 가운데 보이시는 게 우리 경매 목적물인데 여기 주변을 좀 넓게 이렇게 살펴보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거의 그냥 공장 창고 밀집 지역입니다. 이 경매 물건 주변으로 해가지고 공장 창고가 엄청나게 이제 많이 몰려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왼편으로 가보더라도 자, 여기 계획관리 들어가 있는 땅에는 다 공장 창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이제 또 논바닥 건너가지고 여기 계획관리 지역에도 공장 창고가 또 많이 들어가 있죠. 자, 저희가 여기 지역들을 이렇게 지적 편집도로 보게 되면, 자, 우리 경매 물건 지금 여기 가운데 있고 이렇게 살색으로 계획관리 표시된 지역에는 이 지역 자체가 공장 창고에 대한 밀집도가 상당히 높은 지역입니다. 그러면 아까 우리 영상 초반에 이거 어떻게 보면 그냥 땅을 낙찰받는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가서 건물 현재 있는 거 부신 다음에 공장 창고 신축해가지고 실사용 또는 그냥 바로 매도한다, 요런 생각 가지고 이제 물건 관심 있게 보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 했잖아요. 그런 생각을 이제 할 수밖에 없는 게 이 지역 자체가 이제 공장 창고 밀집 지역이니까 그렇게 이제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이 지역들이 공장 창고 가격이 생각 외로 상당히 짱짱합니다. 왜냐면 여기 물건지 북쪽으로는 여기 파주 운정 신도시가 또 들어가 있죠. 또 남쪽은 어때요? 여기 일산 신도시가 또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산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요 뒤쪽, 이쪽에 이제 공장 창고 시장이 분포가 되어 있고, 또 일산 신도시랑 파주, 운정 신도시 사이에 여기 계획관리 지역에 공장 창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결국에는 이 지역에 들어가 있는 공장 창고의 역할이 뭐냐? 여기 파주랑 일산이랑 이 신도시에 엄청난 수의 사람들이 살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 인구 중에 공장 창고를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무조건 비율적으로 봤을 때는 많이 있겠죠. 그러면 그분들이 갑자기 뭐 뜬금없이 여기 한강 건너가 가지고 김포 가가지고 막 공장 찾고, 아니면은 여기 위에 양주까지 가가지고 막 공장 찾고 이러진 않죠. 처음에는 당연히 도시에 가까이 있는 경매 물건지가 위치한 지역이나 아니면 요쪽, 이쪽으로 와가지고 공장 창고를 알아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화면에서도 보다시피 일산 신도시하고 파주 신도시하고 대도시를 끼고 있는데 한정된 공장 창고 시장밖에 없잖아요. 면적으로 봤을 때. 그러면 당연히 이제 요 위에 계신 분들, 그 다음에 여기 신도시에 계신 분들은 여기 와가지고 공장 찾고, 여기 와가지고 공장 찾고, 또 요쪽 와가지고 공장 창고 찾고, 또 여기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찾고, 그러면 진짜 이 지역 아니면은 요쪽 여기밖에 공장 창고 쓸 데가 없어요. 도심지에서 가까운 데가. 그렇다고 한강 건너가지고 이제 김포로 간다? 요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차선책인 거기 때문에 그런 이유로 이제 이런 지역들이 비쌀 수밖에 없는 겁니다, 생각보다. 자, 그럼 우리 다시 경매 정보지로 이렇게 돌아가 보면 사실 뭐 권리 분석이나 이런 거는 지금 어려울 게 없죠. 말소 기준 등기 이하로는 다 소멸이기 때문에. 그리고 임차인 현황도 등록된 임차인이 없어요. 해서 소유자가 지금 점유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기재가 돼 있습니다. 자, 이거 사진을 좀 보겠습니다. 도로가에서 보게 되면 여기가 이제 마당 공간이 되겠죠. 여기 뒤쪽에 건물 배치가 돼 있으니까. 자, 건물 보면 진짜 그냥 옛날에 그냥 사람 살던 집이에요. 여기 주변으로는 지금 죄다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가 다 공장 창고입니다. 이런 식으로 마당 한 켠에 제시외 건물도 하나 들어가 있고 안쪽에 하나 더 있죠. 컨테이너도 하나 놓여 있고. 자, 이렇게 이제 도면을 보게 되면 이게 모양 자체는 상당히 좋아요. 땅의 모양이 이 정도면은 거의 그냥 직사각형 모양이죠. 아까 본부지가 백이십삼 평 되는 땅이었고, 자, 이거 그냥 리모델링 해가지고 있는 그대로 그냥 뭐 그냥저냥 쓰실 거다, 이런 분들은 사실 크게 고민할 게 없습니다. 지금 이미 감정가 대비 반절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고민할 게 없어요. 근데 아까 보셨던 그 주택같이 생긴 그 근생 건물 있죠. 오래된 거, 이십오 년 된 거. 이거 부신 다음에 이 지역의 수요에 걸맞게 공장 창고로 내가 신축을 할 거다, 그래서 실사용이든 아니면은 그냥 매도를 하든 그런 계획으로 가실 거다 라는 분들은 이제부터 이제 머리가 아파집니다. 근데 머리 아픈 게 뭐 여기 공장 창고 허가나 뭐 이런 문제 때문에 머리 아픈 게 아니고 그런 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어차피 여기가 계획관리의 복합존이기 때문에 이종 제조장 허가가 분명히 나올 거예요. 근데 여기 건물 배치하는 것도 솔직히 머리 아플 일이 없습니다. 이게 조금 선이 삐뚤어지긴 했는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건폐율 맞게 해가지고 오십 평까지는 그냥 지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한 사십구 평짜리 제조장, 창고 이런 거 지어가지고 여기 앞에 마당 공간 여유있게 쓰고 뒤쪽으로 건물 배치 몰아가지고 붙여놓고, 그러면은 뭐 아주 괜찮죠. 이렇게 이제 왔다 갔다 하기도 편하고. 그리고 어쨌거나 이 땅이 지금 대지기 때문에 이거는 뭐 전용비도 들어갈 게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때문에 머리가 아프냐? 결국에는 요즘에 엄청나게 올라버린 공장 창고 시공비, 그래서 건축비 때문에 이제 일단은 머리가 아프실 거고, 왜냐면은 요즘에 육십 평짜리 이거 제조장 건물 하나 신축하는데 건축비만 한 이억 초반 나옵니다. 그래서 보통 견적 받아보면 이억에서 뭐 한 이억 삼천 이 정도의 이제 금액이 나오기 때문에 이 정도 견적 받으면 평당 뭐 한 삼백, 한 사십 정도 이 정도 될 거고, 이억 삼천이다 이러면은 평당 건축비가 삼백팔십 정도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거 지금 땅이 백이십삼 평이니까 진짜 뭐 사십 퍼센트 꽉꽉 채워가지고 짓는다라고 해도 한 사십구 평, 오십 평 정도 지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이제 곱해보잖아요. 그러면 비용이 나오겠죠. 오십 평을 짓는다 이거 하면은 한 이거 한 일억 칠천, 만약에 평당 한 삼백팔십이다 이러면은 한 일억 한 구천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얼추 이제 일억 한 칠천에서 일억 구천 정도에서 오십 평짜리 신축해가지고 여기에다가 깔끔하게 공장 창고를 하나 만든다는 거죠. 자, 그럼 이거 토지 낙찰받는 비용, 아니 뭐 토지가 아니죠. 이게 토지 건물 뭐 같이 있는 거긴 한데 어차피 부셨으니까 이거 낙찰받는 비용 이번에 들어가서 최저가에 좀 더 적어가지고 이억 후반이라고 잡는 거죠. 그러면 취등록세 내고 뭐하고 이러면 대충 이제 한 삼억이라고 치고, 요거 삼억에다가 이거 오십 평 지었으니까 일억 칠천에서 일억 구천이면 뭐 대충 한 일억 한 팔천 들어간다. 자, 그럼 이것만 해도 지금 벌써 사억 팔천입니다. 근데 여기에는 또 이거 새로 설계하고 뭐하고 이거에 관련된 용역비, 제세공과금 이런 거 반영 안 됐죠. 해서 이런 거 저런 거를 또 더 부가비용 산정을 해보면은 넉넉히 잡아가지고 오억 초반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우리 물건은 머리 아픈 게 또 뭐가 껴있습니까? 자, 이거 도로 지분 있어요, 없어요? 도로 지분이 없죠. 경매 목적물에 도로 지분 소유가 안 나왔어요. 자, 그럼 어쨌거나 지금 요 도로, 이 도로를 반드시 지나쳐야 이제 요 국유지가 있는 이 도로로 나갈 수가 있는 건데, 공사 차량 왔다 갔다 하고 뭐 철거 차량 왔다 갔다 하고 뭐 왔다 갔다 하고, 그럼 요 앞에 이제 도로 소유권자랑 이게 뭐 다툼이 있을지 없을지 이거를 사전에 반드시 좀 확인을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자, 어쨌거나 산 넘고 물 건너 가지고 뭐 다 했다, 돈 쓰고 도로 뭐 지분 관련된 거 다 조사해가지고 이제 협의 볼 거 있으면 협의 보고, 필요 없으면은 뭐 돈 안 쓰는 거고, 공장 창고로 시공비 다 때려 박아가지고 멀끔하게 신축을 했다. 그럼 요거 이제 실사용이면은 상관없는데 이거를 이제 팔아야 되는 분들 있잖아요. 신축한 다음에 매도해서 수익을 남기는 투자로 들어오셨던 분들, 이분들은 이제 이 지역에서 이거를 과연 얼마를 받고 팔 수 있냐, 이게 이제 수익의 관건입니다.
자, 지금 여기가 이제 우리 경매 목적물이었죠. 이 주변에 공장 창고 매물이 어떤 게 좀 얼마 정도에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바로 옆에 있는 거 이거 한번 볼게요. 자, 이거는 이 년 이내인 거 보니까, 자, 이거 밑에 걸로 한번 볼게요. 이게 정보가 여기가 더 잘 적어 놓으셨다. 자, 이거 보면은 본부지 백오십 평에 도로 지분 열아홉 평, 건물 육십 평짜리, 층고 팔 점 이 미터, 이종 근생 제조장. 요렇게 했을 때 지금 요 신축 요 공장이네요. 자, 우리가 그냥 흔히 보는 진짜 공장 창고 모습이죠. 이게 아까 얼마였죠? 평당? 지금 오백팔십구만 원입니다. 자, 평당 오백구십만 원 정도 나오고 있는 거예요. 건폐율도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되니까 뭐 문제 없고. 자, 가격, 어, 만만치 않죠. 지금 오백구십만 원이면 이 웬만한 경기도 전체 시장에서도 공장 창고로 쳤을 때는 상당히 짱짱한 가격입니다. 자, 이 주변에 또 뭐 나와 있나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앞에 요, 요거 한번 볼게요. 자, 이것도 지금 평당가가 삼백사십사만 원입니다. 자, 요거는 사진을 좀 디테일하게 넣어 놓으셔가지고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네 개 동이 지금 들어가 있죠. 토지 모양은 이제 요렇게 생겼고, 아, 근데 이게 주변에 진짜 공장 창고, 와, 진짜 많다. 그죠? 자, 이렇게 보더라도 주변에 민가 아니면은 그냥 다 공장 창고입니다. 근데 딱 봐도 층고나 판넬 색상이나 뭐 내부의 빔 사이즈나 이런 거 보면은 어, 상당히 연수가 돼 보입니다. 지금 이게 이천사 년이, 야, 이십 년 된 거죠. 이십 년 된 거. 그리고 건물을 보면 일 종 근생이랑 이 종 근생이랑 섞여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십 년 됐고 일 종 근생이랑 이 종이랑 섞여 있고 한 필지 안에 네 동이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건물 동별로 독립된 마당이나 이런 형태는 아니에요. 그냥 공용으로 사용을 하는 건데 이게 삼백오십이 조금 안 되게 나와 있다. 자, 여기 옆에 거 한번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평당 지금 삼백팔십만 원인데, 어, 사용 승인이 이천일 년입니다. 지금 한 이십, 한 삼, 사 년 된 거죠. 밑에 설명을 보면 근생인데 공장 용도로 되어 있다. 야, 근데 이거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외관을 보면은 그냥 전형적인 진짜 한 십오 년, 이십 년 이상 된 공장들의 형태예요. 딱 봐도 이제 세월의 흔적이 많이 느껴지죠. 자, 근데 이게 얼마였죠 아까? 삼백팔십만 원. 자, 주변에 또 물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거 한번 볼게요. 자, 이것도 평당가가 지금 삼백오십만 원인데 이천팔 년식입니다. 이십 년까지는 아니고 한 십육 년 정도 된 거고, 어, 대신 평수가 되게 미니미 사이즈네요. 이게 사십 평 정도 되는 거니까. 그리고 근생 일종이라 이게 창고 용도로 좀 쓰기가 적당할 것 같아요. 자, 근데 그런 물건이 지금 삼백오십 정도 나와 있다. 자, 요거 한번 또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지금 평당가가 사백육십만 원, 사용 승인이 이천일 년이니까 지금 한 이십삼 년 정도 흐른 물건입니다. 이것도 건폐율은 괜찮은데 지금 이종 근생이랑 창고랑 좀 섞여 있어요. 두 동이. 아, 이게 지금 위치가 어디였죠? 자, 여기죠, 여기. 요건데 지금 사백육십만 원이다. 이십삼 년 된 거. 자, 또 주변에 한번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얘도 지금 평당 삼백육십사만 원이에요. 사용 승인이 이천칠 년이고 그럼 한 십칠 년, 십육 년 요 정도 됐고, 건폐율은 괜찮고 도로 지분율도 나쁘진 않습니다. 육십 평 두 개 동이 들어가 있는데 이종 근생으로 또 허가를 받아놓은 물건이죠. 그 점은 괜찮네요. 자, 사진 한번 볼게요. 야, 이 딱 보더라도 이게 층고나 아니면 판넬 뭐 색깔이나 이런 게 그냥 딱 옛날 공장입니다, 진짜. 근데 요거 지금 얼마였죠 아까? 삼백육십사만 원. 자, 그럼 우리가 대략적으로 지금 한 대여섯 개 이렇게 주변 거 봤는데 일단 느낌은 어떻습니까? 느낌이 제가 생각을 할 때는 일단 대부분 매물이 다 이십 년, 십칠 년, 십팔 년 거의 뭐 한 이십 년 가까이 됐거나 이십 년이 넘은 물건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우리 아까 준신축 봤던 게 딱 하나 있었죠. 한 이 년 된 거. 그게 이제 오백만 원 후반대에 지금 매물이 나와 있고, 한 이십 년 전후된 매물들이 제조장, 창고 이렇게 뒤섞여 있는데 대략적으로는 뭐 한 삼백 후반에서 사백 중반 요 정도 지금 매물이 나오고 있어요. 이 느낌이 상당히 좀 평당가가 좀 짱짱한 느낌이 듭니다. 뭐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여기 위에 파주 운정신도시 끼고 있고, 여기 밑에 일산 신도시 끼고 있고, 대도시를 끼고 있기 때문에 수요는 어느 정도 다 보장이 돼 있는 동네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격이 사실 짱짱할 수밖에 없죠. 자, 그러면 우리 아까 경매정보지 다시 이제 돌아가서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보잖아요. 자, 그래도 이번 회차에 들어가서 살짝 최저가 넘겨가지고 한 삼억에 받는다. 그러면 이제 뭐 취등록세 뭐에 뭐에 해가지고 한 삼억 뭐 한 일, 이천 쓰겠죠. 자, 그러면 요거 이제 땅 사는데 한 삼억 초반. 그 다음에 아까 우리 시공비 얼마였어요? 시공비가 한 일억 칠천에서 한 일억 구천 뭐 이 정도 됐죠. 그러면 계산하기 쉽게 한 일억 팔천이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이거 시공하는데 일억 팔천, 이거 땅 사는데 삼억 이천, 이거 하면은 일단 오억. 근데 여기에는 이제 각종 뭐 제세 공과금, 그러니까 뭐 세금 내는 거나 아니면 건물 설계하고 뭐 하는 용역비 이런 거 안 들어갔죠. 그 다음에 우리가 국유지까지 나가는 그 진입로가 지금은 사도기 때문에 물건의 어떤 완전성을 따져본다고 했을 때도 도로 지분을 좀 살 수 있으면 좋기는 합니다. 근데 어쨌거나 이런 제반 비용 들어가는 거 뭐 생각해보면은 대충 이제 내 원가가 한 오억 초중반 이 정도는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러프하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이제 공장 창고를 새 걸로 지어놨다 라고 했을 때 이걸 얼마에 팔 수가 있겠냐. 아까 우리 물건지 주변으로 이 년 정도 된 건데 오백팔십만 원 정도? 한 오백 후반이었죠. 그러면은 평당 오백팔십만 원이라고 치고, 자, 이거 대지평수 백이십삼 평 이렇게 보면은 칠억 천입니다. 근데 요즘에 우리 뭐 토지 시장도 그렇고 공장 창고 시장도 그렇고 요즘에 분위기가 어때요? 다 뭐 찬바람 불고 있죠. 제조업들 어렵다고 난리고, 은행 이자도 몇 년 전처럼 저렴하지가 않죠. 그리고 전체적인 우리나라의 부동산 시장 이런 것도 지금 가라앉아 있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지금 주변에 나와 있는 그 준신축의 시세처럼 만약에 오백 후반에 내가 이거 내놔가지고 바로 팔겠다, 요거는 조금 힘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조금 저렴하게 평당 뭐 한 오백오십만 원 정도에 던지겠다. 백이십삼 평이니까 육억 한 칠천, 육억 팔천 요 정도 나오겠죠. 자, 그럼 육억 후반에서 뭐 칠억 천 요 사이에는 결정을 해서 팔아야 된다는 건데, 만약에 뭐 계산하기 쉽게 한 육억 팔천에 판다고 하고, 아까 내 총 원가가 얼마였죠? 한 오억 오천 잡았죠. 러프하게. 그러면 오억 오천을 빼주게 되면은 내 차익이 일억 삼천 정도가 남는다라는 계산이 쓰기는 합니다. 아니 근데 또 이렇게 계산하고 보니까 일억 삼천이 어디예요? 땅을 파도 이게 뭐 천삼백 원도 우리가 주워먹기가 힘든데 이 일억 삼천 남는다고 그러니까 또 갑자기 또 혹하긴 합니다. 이거 뭐 잠깐만, 이거 법원이 지금 어디였죠? 자, 의정부지법의 고양지원입니다. 자, 이거 이러다가 내일 법정에서 다 만나게 될 것 같아요. 왠지 느낌이 익숙하신 얼굴들이 보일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계산을 안 한 게 있습니다, 지금. 자, 계산을 어떤 거를 안 했냐. 자, 이거 메모장 한번 켜가지고 정리 조금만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좀 줄여주고. 자, 얼추 봐가지고는 지금 계산해보니까 일억 한 삼천이 뭐 남는다, 요렇게 이제 보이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빼먹은 게 있었습니다. 자, 이자 비용. 우리가 적어도 철거하고 새로 설계 떠가지고 시공사 선정하고 공사하고 준공받고 이거 매도까지 가져갈 때 보유하는 기간이 있잖아요. 이거 뭐 한 달, 두 달 이렇게 걸리진 않으니까 진짜 뭐 제가 생각할 때는 스무스하게 진행해야 육 개월입니다. 그러면 못해도 최소한 육 개월 이상의 이자 비용, 이거를 이제 산입을 조금 하셔야 되고, 자, 이거 부시고 다시 지을 거니까 철거비, 자, 이런 것만 계산을 해보더라도 절대 일억 삼천이 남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시공 견적 중타 이상으로 받는다. 그 다음에 풀 레버리지 써가지고 모든 걸 진행을 하는데 요즘 같은 분위기가 계속 돼가지고 분양, 매도가 내가 원하는 시기에 준공 내자마자 바로 안 된다. 이런 리스크가 겹치고 겹치고 지연이 되잖아요. 그 다음에 도로 지분 없으니까 갑자기 도로 소유자들 와가지고 공사 차량 시끄럽다, 뭐 한다, 도로를 왜 까부시냐, 뭐 해라, 뭐 해라. 그러면 또 그거 민원 처리하는 비용, 뭐 아무튼 하다 보면 별의 별일이 다 생깁니다, 솔직히. 그러면 벌써 이런 변수들, 이런 비용들, 이것만 여기에다 반영을 한다라고 하면은 무조건 제 생각에는 일억 이하로 수익이 떨어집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생각 안 한 게 뭐가 있어요? 우리가 지금 이거 갑자기 내일 법원 가야 되냐 수표 만들어가지고 지금 이거 희망회로 돌리고 하는 얘기잖아요. 자, 이거 입찰가가 지금 최저가 얼마예요? 여기 옆에 보면 지금 삼 차에서 최저가가 이억 팔천오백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 아까 우리 얼마 잡았어요? 취등록세까지 해가지고 뭐 한 삼억, 삼억 초반 잡았죠. 최저가에서 거의 그냥 살짝 넘기는 수준으로 낙찰을 받았을 때에 요 계산이 돌아간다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만약에 삼억 한 이천, 삼억 삼천 요렇게 해서 낙찰을 받았다. 자, 그러면 안 그래도 지금 일억 이하로 수익이 떨어지는데 애초에 우리가 희망회로 돌렸던 가격보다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더 쓴 거죠. 그럼 수익이 또 어떻게 되겠어요? 작살 나는 거죠, 작살. 그래서 최저가에서 더 쓸수록 수익은 작살난다. 그래서 이런 거 저런 거 이제 생각을 하다 보면은 다시 그 처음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자, 처음에 뭐였죠? 자, 일 번 받아서 낙찰, 낙찰 받고 대충 수리, 리모 해가지고 사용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지금 들어가도 크게 뭐 저기 할 게 없어요. 근데 이제 저희 같이 생각해 보셨던 분들, 철거 후 신축 요 레파토리로 가시겠다. 그럼 여기서도 이제 또 나뉘죠. 자, 일 번 실사용자, 이 번 신축 후 매도, 요렇게 이제 전략이 달라질 거란 말이에요, 사람 따라서. 그러면은 일 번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 번에 일 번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낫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어진 거, 개발업자가 분양하는 거 이런 것보다는 내 원가는 저렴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실사용자가 아니라 이 이 번에 이 번으로 간다, 투자자가 낙찰받아서 철거하고 신축해서 매도하는 전략으로 간다 했을 때는 요런 수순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거의 뭐 수익이 작살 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그냥 토막 날 수가 있는 거예요. 어떻게? 시공견적 잘 못 받고 내가 신축까지 그리고 준공까지 뽑아내는 기간이 한 달, 두 달, 세 달 어떠한 변수로 인해서 더 걸리게 된다. 이럴 때는 이자 비용이 계속 또 더해지는 거죠. 그 다음에 말씀드린 대로 도로 지분이 없으니까 도로 소유권자들 와가지고 막 민원 넣고 뭐 하고 뭐 하지 말라고 그러고 막 공사 못하게 방해하고 그런 일을 당연히 안 겪어야 되겠지만 사람 일은 모르는 거니까 만약에 일까지 다 시나리오대로 생각을 한다고 해보면은 우리가 애초에 희망회로 돌려가지고 내일 뭐 수표 뽑아가지고 법원 가냐 생각을 막 했는데 이거 안 남을 수도 있다. 그냥 무조건, 자, 이게 제가 뭐 신은 아니지만 우리가 희망회로가 아니라 만약에 사태에도 계산을 해보고 다 시뮬레이션 해본 다음에 투자를 해야 되겠죠. 자, 무조건이라는 건 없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일억 이하로 떨어질 가능성도 상당히 있습니다. 왜냐면은 주변에 준신축 뭐 오백 후반 뭐 이렇게 매물 나와 있는데 이거 지금 매매 이런 거 안 되죠. 그러면 나는 어쨌거나 또 이제 투자자니까 원금 회수도 해야 되고 그래도 벌면은 버는 거니까 오백 중반에 이 중반 가격에 매도를 할 거다. 요렇게 이제 산정을 해보고 지금 요런 계산들을 쭉 했던 거잖아요. 당연히 이 가격에 팔리면은 좋습니다. 그럼 일억 이상 남아요. 근데 시세 고집해가지고 이자 비용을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더 가져갈수록 내 수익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애초에 매매가 수월한 가격으로 내놔가지고 계산 돌린 다음에 이 물건을 땅만 보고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이런 고민들을 우리가 했던 거죠. 자, 어쨌거나 이거 잘 한번 고민하셔가지고 해보실 분들은 해보시고 나중에 그냥 복귀 임장하면서 사례로 공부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게 더 안전하기도 합니다. 다 각자가 생각하는 거고 각자가 선택해서 돈 벌고 투자 수익 만들고 하는 거죠. 그럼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 꼭 계시죠? 이 번에 이 번으로 한다고 했을 때 셔리형 니는 갈 거냐 안 갈 거냐?
그러면 저도 이제 뭐 이렇게 저렇게 이제 계산 막 해봤겠죠. 해봤는데, 자, 저는 이제 이런 수익보다는, 자, 여기가 고양지원이에요. 고양지원. 아침에 열 시까지 여기 고양지원 가야 되는데 저희 집에서 너무 멀어요. 그래서 거리가 멀어서 저는 안 간다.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수익이 안 난다, 리스크가 너무 크다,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제가 안 가는 게 아니라 여기가 이제 고양지원이다 보니까 집에서 멀어요. 그래서 저는 아침형 인간은 아니니까 내일 입찰장에는 못 갈 것 같다. 요걸로 제 답변을 마무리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직까지 구독 안 눌러주시면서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 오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그래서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